안녕하십니까? t v 0 6개사 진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연일읍 학전리에 있는 학전지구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포항시 남구 연일읍 학전리입니다. 여기가 포항 IC 대련 IC 학전 IC 여기가 포항 톨게이트입니다. 여기가 지곡동입니다. 포항시 남구 지곡동. 여기가 포항시청 있는 남구 대잠동입니다. 여기가 이동입니다. 이동과 지곡이 아주 가까운 학전리에 있습니다. 학전리, 학전지구에 있는 토지매매입니다. 학전리에서 포항역까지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가 포항역, k 이텍스 포항역입니다. 여기가 학전지구이며 여기가 펜타시티입니다. 포항융합기술산업단지입니다. 여기가 2인지구, 2인 1지구, 2지구 있습니다. 여기가 성곡지구, 여기가 흥해입니다. 위치는 이 부분에입니다. 이 부분에 학전지구입니다 다음은 상세페이지입니다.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연일읍 학전리에 있는 학전지구 내 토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1553제곱미터 470평입니다. 도로는 지적도상 포장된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도로 소유는 구기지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개발행위허가제한지역입니다. 용도구역은 지구단위계획구역입니다. 산지관리법에는 준보전산지로 되어있습니다. 개발행위허가제한구역이라 건축행위는 불가능합니다. 용도는 투자용입니다. 개별공시가격은 제곱메다당 52,000원이며 3.3제곱메다 가격은 100만원입니다. 전체 매매금액은 4억 7천만원입니다. 끝까지 봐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향후 지목공인중개사오 대표 장지목 주소 경북 포항시 남구 대이로 95 등록번호 42021236 전화번호 010-2487-0015 <목소리>